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학 합격 발표 이후 과연 어떤 대학을 선택해야 하나라는 가장 중요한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대학 입학 결과가 하나둘씩 발표되면서 많은 십이 학년 학생들이 진로 결정을 앞두고 고민하고 있을 텐데요. 누군가는 오랫동안 꿈꿔온 대학에서 합격 통보를 받아 선택이 쉬울 수 있지만 또 다른 많은 학생들은 여러 대학 중에서 나에게 가장 잘 맞는 학교를 선택해야 하는 복잡한 결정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원했던 최상위 대학에 불합격한 아쉬움을 안고 있는 학생이라면 더욱 전략적이고 냉철한 판단이 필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중요한 시기에 어떤 기준으로 대학을 선택해야 할까요? 지금부터는 대학 진학 결정을 내릴 때 꼭 고려해야 할 다섯 가지 핵심 전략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 대학 중에서 학생이 실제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까지는 대학이 학생을 선택했지만 이제는 선택의 주도권이 학생으로 넘어왔다는 것인데요. 합격 통보를 받은 지금 한 번쯤은 이렇게 자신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의 나는 어떤 기준으로 대학을 선택하고 싶은가? 지원서를 쓰던 몇 달 전과 비교해보면 그 사이 나의 생각이나 가치관이 조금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한번 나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 점검해보는 시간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진짜 관심 있는 전공과 학문적 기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캠퍼스 분위기와 문화, 내가 잘 적응할 수 있을 만한 지역과 기후, 학교와 규모나 학생 수, 내가 참여하고 싶은 동아리나 학회 활동, 그리고 현실적으로 중요한 장학금이나 등록금 같은 재정적 조건까지 이 모든 요소들을 종이에 정리해서 우선순위를 매겨보고 대학별로 비교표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처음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지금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이전에는 미처 생각 못했던 요소가 지금은 훨씬 더 큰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결국 대학 선택은 어디가 가장 좋아 보이는가가 아니라 어디가 지금의 나와 가장 잘 맞는가를 찾는 과정입니다. 대학 선택을 할 때 단순히 학교의 이름이나 브랜드에만 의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그 대학이 나에게 어떤 기회를 줄 수 있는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는 합격한 대학들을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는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선택한 전공 분야의 교수님들은 어떤 분들인지, 인턴십이나 실습 기회가 얼마나 활발한지, 학부생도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지, 그리고 진로 상담이나 취업 지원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대학에서 주최하는 Admitted Student Day나 학과별 설명회, 온라인 큐 앤 에이 세션에도 꼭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런 행사에 직접 참여해 보면 웹사이트나 브로셔에서는 알 수 없는 실질적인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적극적인 분이라면 교수님께 간단한 이메일을 보내서 캠퍼스 방문 시 짧은 상담을 요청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교수님들은 오히려 이런 요청에 흔쾌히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재 재학생이나 졸업생과의 대화를 통해 진짜 학생 생활이 어떤지, 그 학교가 나에게 맞을지 직접 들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단순한 정보 수집이 아니라 나와 맞는 학교를 발견해가는 탐색 과정이라는 마음으로 접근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알아본 대학은 이후 선택에 훨씬 더 자신감과 확신을 주고 후회가 없을 것입니다. 대학 합격 결과를 받아든 지금 혹시 가장 가고 싶었던 학교에 불합격했다면 많이 아쉽고 속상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상위 대학들은 수많은 훌륭한 지원자들 가운데 많은 학생을 탈락시킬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것입니다. 불합격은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경쟁이 너무 치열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합격한 학교들 중에 처음에는 관심이 덜 갔던 곳이 있다 하더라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생각보다 훨씬 매력적인 요소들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규모의 대학은 교수님과의 관계를 더 쉽게 쌓을 수 있고요. 리더십 기회도 더 많이 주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립대학은 큰 동문 네트워크와 함께 다양한 전공, 풍부한 연구비 지원 등 실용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Liberal Arts College는 소규모 수업을 통해 나를 더 깊이 있게 성장시킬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 여러 전공을 자유롭게 바꾸고 융합하여 함께 공부할 수 있는 기회도 충분히 주어지겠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학교의 이름이 아니라 그 학교 안에서 내가 얼마나 잘 성장할 수 있는지입니다. 지금 이 시기에 차선이라고 생각했던 선택이 나중에는 오히려 최고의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열린 마음으로 내게 주어진 기회를 하나하나 다시 바라보는 것, 그것이 이 시점에서 가장 현명한 자세일지도 모릅니다. 대학 입학을 결정할 때 등록금이 얼마인지만 보고 판단하는 건 조금 아쉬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각 대학이 제공한 장학금과 재정지원 패키지를 함께 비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받은 장학금이 매년 자동으로 갱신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어떤 장학금은 일 년만 지급되고 끝나기도 하고, 어떤 장학금은 특정 성적 조건, 예를 들어 지피에이 삼 점 오 이상을 유지해야 계속 받을 수 있기도 합니다.
또한 편지에 보이는 등록금 외에도 기숙사비, 식비, 교재비, 건강보험료 같은 숨겨진 비용이 없는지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만약 궁금한 점이 있거나 재정 조건이 가정 형편과 맞지 않는다면 대학의 재정지원 사무실, Financial Aid Office에 직접 연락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재정지원 재검토 요청, Financial Aid Appeal도 가능하니까요. 수입 변화나 특별한 가정 상황이 있다면 그 내용을 설명한 후 추가 지원을 요청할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 대학 선택은 단지 어디에 합격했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어디서 내가 현실적으로 잘 학업을 이어갈 수 있는가의 문제이기도 하니까요. 감당 가능한 교육비, 안정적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앞으로의 대학 생활을 더 유익하고 안정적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대학을 선택할 때 랭킹이나 name value만 보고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물론 학교의 명성과 브랜드는 어느 정도의 의미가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그 환경에서 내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가입니다. 내가 정말 설레는 마음으로 갈 수 있는 곳인지, 학교의 분위기에서 나를 환영해주는 느낌이 드는지, 이런 감정이야말로 그 학교가 진짜 나에게 잘 맞는 대학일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입니다. 결국 대학 생활의 성공은 랭킹이 아닌 내가 그 환경 속에서 얼마나 주도적으로 기회를 만들고 참여하며 성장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이 대학에서 나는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 내가 꿈꾸는 모습에 이 학교가 어울릴까? 여러분이 진심으로 마음이 끌리는 학교, 그곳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멋지게 성장할 수 있는 무대일 것입니다. 대학 선택은 단순히 좋은 학교를 고르는 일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내가 가진 가능성과 잠재력을 가장 잘 펼칠 수 있는 환경을 선택하는 것, 바로 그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조금 더 시간을 들여 고민하고 여러 요소를 비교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여러분의 결정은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그 대학이 결국엔 여러분을 성장시키고 앞으로의 삶을 만들어갈 무대가 되어줄 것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진심을 담아 내린 선택은 언제나 여러분의 길을 가장 멋지게 이끌어 줄 것입니다. 엘리트는 언제나 여러분의 선택을 응원합니다. 대학 선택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이지만 어떤 선택을 하든 결정을 한 다음에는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주어진 기회를 소중히 여긴다면 분명히 멋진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약간의 망설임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고민과 여정을 저희 엘리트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녀교육 상담 문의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저희 엘리트가 늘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